자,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어서. 자, 그래서 소속감이 정말 강하게, 강한 소속감의 필요성, 욕구를 가진 그 생명체한테 진화상 유리한 상황이었다. 자, 그 다음에 생존과 reproduction. Reproduction이 뭐예요? 이건 생존이고, 생각해봐.
복사.
프로듀스가 뭐예요? 프로듀스.
생산.
생산이지. 자, 근데 생명체를 다시 생산한다는 거거든? 그럼, 그러니까 생명체를 재생산한다는 게 뭐냐고요?
재생산. 번식.
그렇죠. 번식이라는 단어예요, 이거.
후후.
요게 번식. 자, reproduction은 재생산이라는 뜻도 있지만 번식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생존과 번식은 사실 그렇지. 생존하고 번식이 생명체의 criteria, 기준이었다. 요거 요거 복수입니다. Criteria예요. 온으로 끝나면 단수. Criterion. Criteria A로 끝나면 복수예요. 이거 복수입니다. 복수. 기준, 표준, 성공의 기준이다. 다시 말해 어떤 생명체가 성공했다 못했다를 결정하는 criteria, 기준은 번식을 많이 하는, 그러니까 자손이 많아. 그러면은 성공한 거고, 너는 오래 살아남아. 그럼 성공, 성공한 거죠. 자연 선택에 의하여, 자연 선택, 생물 시간에 배웠죠? 적자 생존에 관한 거. 자연 선택에 의하여 성공의 기준, 이것이 바로 번식과 생존인데, 그리고 그리고 얘가 또 역시 주어죠, 여기서.
안 돼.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거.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거. 이게 이제 바로 그, 그 여러 어떤 소속감, 그거하고 같은 거예요. 이것도 유용할 수 있다. 그 생존과 번식 둘 다한테 유용하다. 그러니까 그 관계를 이제 설명해 주는 거죠. 소속감이 왜 좋은 거냐? 생존하고 번식이 꼭 그 아주 성공했다는 거에 대한 기준인데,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형성하는 거, 그거 사회적인 거, 이게 바로 생존하고 번식에 유용하지 않냐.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죠. 그룹은 자원을 공유할 수도 있고, 자, 동사원형, 동사원형, 동사원형 몇 번 나와 이거? 동사원형, 동사원형, 야, 쩐다.
그 여섯 개인가요?
And 동사원형. 아, 몇 개예요? 여섯 개인가요, 진짜? 그 숫자는 잘 기억하네. 하나. 첫 번째. 첫 번째 보세요. 하나, 자원을 공유하고요. 다음 두 번째, 케어.
Care for, 자원을 공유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픈 멤버를 아픈 멤버를 아, 보살펴주고요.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predator, 포식자를 쫓아내고요. 네 번째, 함께 싸우고요. 적과 맞서서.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임무를 고, 나누고요. 뭐 하기 위하여? 자, 이건 뭐를 하기 위하여야? 뭐를 하기 위해서냐면 효율성, efficiency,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 임무를 나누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and contribute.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움을 주기 위하여 생존에 기여하기 기여할 수 있게 된다. 기여할 수 있게 이렇게 뭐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룹이니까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룹이니까. 특히 무엇보다도. 그러니까 결국 인간이 결국 지금처럼 잘 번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요거죠. 요거. 요거. 뭉쳐보려고 하는 거, 소속되려는 그런 욕구가 있기 때문에 진화상으로 우리는 번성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죠. 결국 특히 만약 어떤 한 개인과 개인 한 명 그리고 집단 하나, 두 개가 있어. 얘가 만약에 똑같은 자원을 두고 똑같은 자원을 원하고 있다면 얘가 가져갈래? 아니면 우리가 가져갈래? 그래. 그러면 당연히 그룹이 prevail이죠. 우세하죠. 우세하죠. 우위를 점하다. 만연하다. 우위를 점하다. 우위를 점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원에 대한 competition, 경쟁은 경쟁은 특히도 당연히 자원에 대한 경쟁은 그러니까 결국은 뭐에 자, 자원에 대한 경쟁은 뭐가 뭐가 있어야 우- 유리할까요? 얘가 소속감에 편을 드는 것이다. favor, 편들다. 이 경쟁은 얘 손을 들어준다. 편든다. favor, 동사로서 편든다라는 뜻이에요. 부탁한다, 호의를 베푼다, 편들어준다. 이런 얘기죠.
네.
부탁하다가 아니라 부탁을 들어주다네. 부탁을 들어주고 편들고 호의를 베풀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소속감. 결국은 요거 소속의 욕구. 소속의 욕구가 결국 그 우리 인간이 번성할 수 있었던 이유다. 그다음에 이 소속감은 마찬가지로 likewise, 마찬가지로 또 번식도 향상시킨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위에는 생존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번식에 대한 언급으로 넘어가는 시점이죠. 그래서 이 독해가 지금 처음에는 여기 이제 주어진 문장에 이제 순서 문제로 변형한다면 여기가 생존과 번식이라는 두 가지 소재를 언급했는데 여기 지금 belongingness 여기 나오기 전까지는 여기 이만큼은 다 생존에 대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여기는 생존 생존에 대한 언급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번식, 예, 번식에도 역시 어, 소속, 소속 욕구가 번식에도 역시 도움을 줘요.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는 거죠. 이를테면 가져옴으로써, 가져옴으로써 뭐를 가져온다? 잠재적인 그 배우자, 배우자, 짝이 될 만한 녀석을 가져와 줌으로써 역시. 그리고 아, 여기 bring in contact이네. 접하게 하다. 서로 서로 잠재적인 짝을 아, 만나게 해 주, 주는 거라든지. 그리고 또 지금 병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이렇게 이루어져요. by ing 보여요? by ing 이렇게 하나, 이쪽에 또 하나 좀 떨어져 있어요. by ing 이렇게. 자, 그래서 특히도 뭐함으로써 첫 번째는 일단 만나게 해주잖아요. 일단은 만약 혼자 산다 그러면은 배우자를 못 만나요. 그럼 번식 못 하는 거야. 자, 그런데 같이 살아. 같이 살아. 그러면은 역시 배우자를 만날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부모, 부모를 부모, 어, 부모를 keep together. 잠깐만요. 아, 보살펴줄 부모랑 keep together 같이 있어줄 수 있어요. 함께 있다, 함께 둔다 라는 말이니까 같이 있게 해줘요. 부모랑 같이 살게 해줌으로써. 그러니까 부모는 왜 필요하냐면 사실은 보살펴주는 거, 자녀를 보살펴줄 부모. 그죠? 요즘 이제 같이 사는 거는 요즘엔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오히려 싫어하죠. 애 봐줘달라고 하니까. 그지? 근데 이제 옛날 같았으면은 같이 사는 것 자체가 이제 부모가 이제 나 말고도 보살펴 줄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번식에 좋다는 거죠. 이 아이들은, 여기 이제 선행사예요. 이 아이들은 훨씬 더 뭐 할 가능성이 크다. Be likely to 생존할 가능성이 크죠. 만약 그 부모들이 한 명의 보호자, 한 명의 보호자 그 이상, 한 명 이상의 보호자를 두고 있다면, 이게 아이들이네. 아이들이 보호자가 한 명이 넘는 아이, 보호자가 있다면, 그러면 생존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진다. 다시 말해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 또 하나는 부모가 길러주니까 이 두 가지 사회생활, 같이 집단생활을 하면 이 두 가지 때문에 번식도 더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람한테 번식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지? 사람한테는? 사람한테는 뭐라고 하죠? 어, 생식? 더 이상한데? 뭐라고 하면 되지? 자손, 후손, 후손, 후손을 만들어내는 거?
음.
뭐 이런 겁니다. 자, 알겠어요? 그래서 이 조금 전에 한 이십삼 번 독해는요, 쌤 생각에는 순서 문제 나오면 적당해요. 순서. 그래서 어떤 순서의 내용으로 나왔었는지 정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거.
따당땅땅.
자, 마지막 건 진짜 자꾸 내가 처음에 너네 시키려다가 그냥 내가 해버린다? 아, 진짜 이놈의 성격. 다시 할게요. 이번엔 진짜 끝까지 내가 안 할 거예요. 시작.
많은 사람들.
실수.
동격. 여기까지. 많은 사람들은 실수한다.
실수한다.
어떤 실수? 자, 실수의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전치사 다음에 ing. 어떤 내용? 자, 실수한다. 언제?
안전구역.
안전구역을
along.
안전구역 벗어나는 거 아니죠. 이거 along은 안전구역을 따라.
따라.
안전지역, 안전지역이 예를 들어 이렇게 안전지역이 있으면 안전지역을 따라 그 안에서만 한다는 얘기죠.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근데 이게 따라라는 말을 쓴다면 이게 안전구역이야. 그럼 안전구역을 따라서 안전구역을 따라가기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안전구역을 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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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rating 일을 해나가는 그런 실수를 저지른다. 아, 그러면 이 많은 사람들은 멍청이잖아요.
네.
걔네들이 저지르는 실수가 이- 이거잖아요.
네.
그 이게 이게 잘 좋다는 거예요, 나쁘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쁘다.
그 이게 안 좋은 거라고 비판하는 독해네요. 그러니까 안전구역을 따라 operating 한다, 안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위험도 좀 음, 리스크도 좀 감행, 그 감수하고 뭐 이렇게 하라는 얘기 같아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in the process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그들은 어떻게 한다? 놓친다. miss, miss 놓친다. 뭘 놓쳐요?
성취할 기회.
여기, 여기 이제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이렇게 해석해 주세요. 시작. 더 큰
큰 것을 성취할 수 있는 기회.
수 있는 기회를 놓치기도 한다. 그러니까 더 큰 거를 얻을 수도 있는데 너무 safe한 쪽으로만 가다 보니까 어, 놓친다. 자, 그들은 그렇게 한다. of 있네요. 명사밖에 없어요. 왜, 왜 그렇게 해요?
두렵기 때문에.
두렵기 때문에. 뭐가?
알려지지 않는 그것.
음, 알려지지 않은 걸 뭐라고 하죠? 그냥, 그냥 모르는 거? 미지의 것? 미지의 것을 두려워. 또! 또 뭐에 대한 두려움?
모르는 길을 걷는 것.
그죠. tread 걷다, 밟다. 모르는 인생의 모르는 길을 걷는 것이 두려워서 그렇게 한다. 그 무섭, 무서우니까 그렇죠. 무서우니까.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잠깐만, 어디까지가 동, 주어냐? 여기만큼. 어휴, 겁나 길어요. 여기. 랄랄란 그런 사람들은, 여기 복수예요. 복수. 여기 복수. 복수 주어. 여기 동사 여기 있어요. 자, 시작. 뭐한 사람들? 그 길을
그 길을
충분히 덜.
그러니까 어떤 길이냐? 이런 길이에요. Less traveled 된 길.
덜 여행된.
어, 덜 여행된 길을 갈 만큼
그
용, 용감한.
용감한.
사람들은. 그죠? 상민이죠? <laughs> 그 왜 상민이에요? 맞아요. 딱 보니까 다 상민이 생각나는데? 덜 traveled 된 road를 가려고 하잖아요. 어, 무슨 불교예요?
아, 진짜 왜 그래.
교회 다니는 애가. 그런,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
스님들 스타일이죠.
크게 될 놈이야. 자, 어떻게 된다? Return은 보상이란 뜻이에요. 보상. 더 큰 보상. 그러니까 여기는 opportunity하고 같은 거죠.
큰 보상을 얻을 수 있고.
그렇죠. 어, 그죠. 어, 근데 가면서 걔는 큰 보상이 있어봤죠?
그 스님 벤틀리 탄대요.
백, 삼백만 원.
어?
스님 벤틀리 타고 다닌대요.
아이, 근데
걔 그거를 꿈꾸는 것 같다니까요?
그거 자체가 그거 자체가 야, 무슨 뭐 뭐야?
그리고 막 그렇게 스님이 어떻게 할 거니?
그거.
스님 결혼 못하지 않아?
걔 결혼 안 할, 안 할 수도 있어.
마음에 없을 수도 있어.
아니, 걔는 스님 안 돼도 못할 것 같지 않은 <laughs> 하는 소리고.
왜요?
그래서 great returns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큰 보상. Return이라는 게 보상이에요. 돌아오는 거 알았죠?
잘 결혼
네.
이거 큰 보상. 그리고 또 또 뭐 얻을 수 있어요. 요거 요거 get이라는 요 단어하고 derive라는 단어 같은 거예요.
얻다?
얻는다. 자, 그리고 뭐를 얻을 수 있어요?
주된 만족?
아, 주된이라고 하지 말고 더 큰.
더 큰
더 큰 satisfaction을 또 얻기도 한다.
만족?
뭐로, 뭘 통해서, 뭘로부터?
그들의 용감한 행동으로.
그렇지, 용감한 행동. 그죠? Move죠. 용감한 행동 때문에, 때문에 만족감도 더 커. 그죠? 이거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긴 한데, 아, 근데 솔직히 불안하죠? <laughs> 나처럼 되죠? 가지 않는 길을 갔다가 난리는. 또 being overcautious 이거.
과한 주의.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이거 얘와 같은 거예요. Safe zone을 따라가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cautious가 조심스러운인데 over가 붙어서 지나치게 주의를 기울이는 거.
과.
지나치게 조심하는 거. 이거는 또 뭐를 의미할 수 있어? 이거를 의미할 수 있어요. 뭐예요?
놓칠 거다.
네가 놓칠 거라는 의미가 되기도 해요. 뭘 놓쳐요?
획득.
어, 네.
얻는 거? 얻는 거. 그러니까 지금 얻는다는 말이에요. 얘도 얻는다고, 얘도 얻는다고, 얘도 얻는다고.
맞아요.
되게 많죠? 얘는 이룬다고.
자, 어쨌든 얻어요. attain. 어, 이건 우리나라 말하고 똑같은데? 얻어.
음.
왜?
달라요.
더 큰, 더 큰, 아니 가장 큰 잠재력의 가장 큰 수준 높이?
수준?
잠재력의 가장 높은 수준의 잠재력을 달성, 달성, 얻어, 달성하지를 못해. 그런 뜻이 된다는 거지. 너무 지나치게 조심하면, 그죠?
예.
이 사람 생각이에요. 이 사람 생각. 여러분 이거 따라가면 안 됩니다. <laughs> 쪽박 찹니다. 쪽박. 그러니까 이제 아, 이, 이 사람 생각을 읽는 속담으로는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하는 말 한번 적어볼까? 들어는 봤죠?
네.
속 high risk, high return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위, 그 리스크가 위기, 위기라는 뜻이거든요. High risk, high return. Return이라는 단어 쓸 수 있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속담에는 이거는 그냥 주식에서 하는 말이고 어, 이 사람 속담을 한마디로 딱 쓸 수 있는 말이 이런 속담이 하나 있어요. 우리나라 말하고 맞춰보면 우리나라 아, 영어 속담은 nothing ventured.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네.
Nothing ventured, nothing gained라고 하는 영어 속담이 있어요. 위험을 무릅쓰지 않으면 어, 얻어지는 것도 없다.
안
Nothing ventured, nothing gained라고 하는 요런 속담이 있어요. 요거 요거 이제 속담 문제로 나오면 이 사람 주장이 이거거든요. 그지?
예.
벤처해라. 위험을 무릅써라. 그래야 얻는 게 있는 거다. 아마 이 사람 가상화폐를 하는 사람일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어쨌든 이 사람 주장은 지나치게 뭐 소심하게 over cautious 같은 거 하지 말라는 거죠. 너는 배워야 해요. 자, 계속 랄랄랄랄랄랄랄랄라 하는 찬스를 take 하는 걸 배워야 된대. 자, 시작. 많은 사람들이, 네 주변 많은 사람들이
너가 수행
가지.
가지 간다고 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으려고 이건 의지, 의지.
너가 가지 못할 아,
그러니까 하려고 한다, 하고자 한다라는, 안 가려고 하는, 아, 간다고 하면 안 되겠다. 찬스니까 가진다고 하자. 가지지 않으려고 하는 기회를 너는 그런 기회를, 안 가려는 기회를, 다른 사람은 안 가려고 하는 기회를, 안 가지려는 기회를 너는 가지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거지.
원래 스님 데려서 먹잖아요.
어?
아, 불가까지라는데 제발.
아니, 그 걔, 걔 왜냐하면 너의 success는 success는 from 어디로부터 흘러가 버려요. flow, flow 흘러요. 어, 어떤 사람들로부터 흘러가 버려요?
용감한 결정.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 길을 따라 너가 내려야 할 과감한 결정으로부터, 너가 내려야 하는 과감한, bold, 과감한, 용감한 결정으로부터 딴 데로 흘러가 버린다. 너의 성공이 딴 데로 흘러가 버린다. 이거 from을 꼭 써야 돼요. to가 들어가면 네 쪽으로 흘러오는 거고 from을 쓰게 되면 너로부터 흘러나가 버리는 거예요. 안 좋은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안 가는 걸 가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 이 문제는 제목 문제였다면 혹시 진짜 문제가 이거였나? 이건가? 혹시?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 이게 이십사 번이 원래 제목 문제거든. 그럼 제목 문제면
그랬는데 저거 아니에요.
이건 아니었어요? 그럼 어쨌든 제목에 관련된 건데 요걸로 변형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네.
그래서 이거 누가 워크북 열심히 해가지고.